자, 제시문 두 번째 갑니다. 자, 여기서 봤더니 역시 여러분들이 아는 내용, 그제? 첫 번째 정적분과 넓이 그래가지고 함수가 0보다 크거나 같은 상황이라면 a부터 b까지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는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다 라고 이제 알려줬고, 역시 마찬가지로 뭐야? 니들은 이걸 이용해서 밑에서 뭔가를 쓰고 있을 거다 이런 얘기야. 그지? 그 다음에 정적분과 치환적분법 그랬으니까 지금 얘는 봤더니 여기 요 x가 지금 요 x가 뭐가 된 거죠? gt가 된 거죠. gt가. 그럼 이제 알파를 집어넣으면은 그러니까 a가 되면 x가 a일 때 g t 값, 요 값은 여기서 줬네, 그지? 얼마? 알파라고. 이런 얘기지, 그지? 그럼 b 값일 때 gn은 베타라고 여기서 이제 문제를 준 거지, 그지? 이렇게. 그지? 어쨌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치환적분법을 쓰시면 되는 거야. 그걸 이용해서 적분을 하고 있을 거다 이거야. 됐지? 자, 그럼 1번 주제는 미분과 다항식이었다면 이제 2번 주제는 이제 정적분으로 가네. 자, 다음 정적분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얘는 뭐야? 삼각 치환이죠, 그죠? X를 탄젠트 세타로 치환해야지. 이때 여러분들은 세타 값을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까지인 탄젠트 함수의 역함수 존재 구간으로 주는 걸로 여러분들이 배웠어, 그치? 자, 그러면 integral x가 0일 때, x가 0일 때 세타는 얼마가 될 거냐면 0이 될 거야. 그지? X가 1일 때 세타는 얼마? 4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가 될 거고, dx 하면 여기서 dx는 시컨트 제곱 세타의 d세타가 되겠지. 그러므로 시컨트 제곱 세타의 d세타 이렇게 하시면 되죠. 이때 얘하고 얘는 약분이 되는 거잖아. 이해되지? 그러면 얘는 0부터 4분의 파이까지 1 d세타가 되고 세타에 0부터 4분의 파이까지가 되니 답은 얼마가 된다? 4분의 파이가 된다.